안녕하세요. 썰 푸는 여자의 화썰입니다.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3년차 36살 주부입니다. 신랑과 오래 연애를 한 편이라 결혼하기 전부터도 시댁에 자주 인사를 드리는 편이었어요. 결혼 전 신랑은 시어머니와 같이 살았고 저는 혼자 자취를 하며 살았어요. 근데 자취하는 제가 안쓰러우셨는지 시어머니께서 김장하면 김치도 챙겨주시고 어쩌다가 채소도 남편 통해 챙겨주시곤 하셔서 어머니가 정말 좋은 분이구나 하며 생각했었죠. 결혼 후 걸어서 10분 거리, 엎어지면 코닿을 거리에 살게 되었어요. 시어머니가 혼자 사시다 보니 저도 마음이 쓰였고 신랑도 걱정된다면서 멀리 사는 게 마음에 놓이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둘 다 상의해서 그렇게 결정했죠. 결혼하고 초기부터 시어머니께서 반찬을 싸주실 때가 많았어요. 신랑이 좋아하는 거라면서 반찬을 일부러 만들어서 싸주셨는데 처음엔 맛을 떠나서 감사했어요. 사실 제가 요리를 못하는 것은 아니었는데 요리하는 것 자체를 귀찮아하는 편이었던 터라 뭣도 모르고 감사하다며 넙죽 받아왔죠. 그런데 그러지 말았어야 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실수임을 깨달았죠. 얻어올 때는 좋다고 가져왔는데 가져오면 먹는 사람이 없었다는 게 문제였어요. 집에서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못 먹는 게 아니라 맛이 없어도 진짜 너무 없더라고요. 처음엔 잘 모르니까 그냥 가져왔었는데 맛을 보니 너무 싱겁거나 아니면 짜거나 또 아니면 난생 처음 보는 정말 요상한 퓨전 요리를 만들어서 싸주시는 거예요. 오죽하면 맛보다가 뱉어버리고 입안을 헹구기까지 한 적도 있었죠. 남편 보고 제가 오빠 이거 좋아해? 라고 묻자 단번에 아니라고 대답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께서 오빠가 이런 거 좋아한다면서 싸주셨다고 했더니 같이 살 때 반찬이 그것밖에 없으니 어쩔 수 없이 먹었던 거라고 사실 맛없다고 자기 입으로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사실 시어머니가 젊으셨을 때는 맛있게 잘 해주셨대요. 근데 연세가 드시면서 언젠가부터 맛이 점점 이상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추측을 해보건대 시어머니가 당뇨랑 혈압이 있거든요. 그래서 몸신경을 엄청 쓰시는 편이라 몸에 좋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챙겨 드세요. 그러면서 몸에 좋은 음식들을 인터넷 같은 곳에서 찾아보고 손수 반찬으로 만들어서 저희에게 주시곤 하셨는데 문제는 일반적인 평범한 맛이 아니라는 게 문제였죠. 거기다가 건강을 신경 쓴다며 레시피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바꿔서 만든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였어요. 아주 쉬운 예로 시어머니께서 매실 엑기스를 담으셔서 가져가라고 하길래 가져온 적이 있어요. 원래 엑기스가 물에 타먹을 정도로 맛이 괜찮잖아요. 달콤새콤하면서.
그런데 맛을 보니 그러기는커녕 정말 토할 것 같이 쓰기까지 하면서 못 먹겠더라고요. 알고 보니 설탕 많이 넣으면 몸에 안 좋다면서 설탕을 원래 넣는 분량보다 반절도 훨씬 안 되게 넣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대로 엑기스가 발효가 안 되고 이상한 맛이 나게 된 거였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맛있다며 잘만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음식을 하실 때 몸에 좋은 가루라면서 그걸 넣어서 요리를 종종 하시곤 하셨어요. 이름은 잘 기억나지 않는데 쓴맛이 났던 걸로 기억나요. 그렇게 요리를 하니 자연스레 먹기 힘든 음식이 되어버린 거였죠. 더불어 반찬을 싸주실 때 시간이 지날수록 오래된 장아찌 종류가 점점 늘어가더라고요. 발효가 되면서 몸에 좋은 거라고 그렇게 강조를 하시는데 제가 보기엔 이미 갈 대로 간 음식들이었어요. 너무 오래되어서 먹기 힘들어 보이는데도 문제는 냉장고 자리가 없어서 비워야 한다면서 저희에게 몽땅 싸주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렇다 보니 점점 받아온 반찬들은 저도 안 먹고 신랑도 안 먹다 보니 저희 입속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가는 경우가 허다했죠. 그런데 그 중에 가장 큰 문제는요. 시어머니께서 저희에게 그렇게 반찬을 싸주시면서 자꾸 반찬 만드느라 허리가 아프네, 이번 달은 손가락만 빨개 생겼네, 어쩌네 저쩌네 하면서 제 앞에서 자꾸 고생한 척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음식하는 거 보통 힘든 거 아니라고, 저보고 시어머니 잘 둔 줄 알라고, 이런 시어머니가 어딨냐고 진짜 실상을 모르고 끊임없이 말하시더라고요. 자꾸 아프다며 돈 없다는 소리를 하시는데 가만히 있을 수도 없고 그럴 때마다 용돈 한 번 더 드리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걸 노리고 계속 그러시지 않나 싶은 생각까지 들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루는 시댁에 갔는데 반찬이 정말 맛들이 다 이상하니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먹는 둥 마는 둥 하니 시어머니 저보고 입맛 까탈스럽다면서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저 피자나 햄버거 이런 것보다 한식 김치찌개 이런 거 정말 좋아하는 전형적인 한국 입맛이거든요. 근데 대놓고 맛없어서 그런다고 말하지도 못하겠고 까탈스러운 이상한 며느리로 몰아가니 억울하기까지 한 적도 있었죠. 또 다른 날은 시댁에 갔는데 밥 먹으라고 부르셔서 자리에 앉았는데 손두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됐다 싶어서 먹으니 맛이 쉰 거예요. 냄새도 맡아봤는데 시큼한 냄새가 바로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께 어머니 이거 쉬었나 봐요. 맛이 좀 이상해요. 했더니 한번 먹어보시고는 괜찮기만 한데 저보고 이상한 소리만 한다고 저보고 오히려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신랑도 냄새 맡더니 아니라고 쉬었다고 먹지 말라고 하는데도 저희를 오히려 이상한 사람 취급하셨죠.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뭘 쉬냐면서 음식 아까운 줄 모른다고 안 먹을 거면 먹지도 말고 아무 소리도 하지 말라면서 삐지시기까지 하시던 거 있죠. 그렇게 시댁이 가까우니 시댁에 가는 날도 많고 반찬을 싸주시는 날이 많아지면서 너무 스트레스가 되었죠. 그러던 중 남편에게 형님, 그러니까 결혼한 아주버님이 한 분 계셨는데 아주버님 부부가 한 번은 오신 적이 있었어요. 제가 시어머니 안 계실 때 몰래 물어봤죠. 시어머니께서 반찬 싸주시면 어떡하냐고. 그랬더니 자기는 절대 안 가져간대요. 원래 형님이 한 성격 하시는 분이시고 할 말 있으면 똑 부러지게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면서 저보고 입맛에 안 맞으면 괜히 가져가서 버리지 말고 어머니께 안 먹는다고 주지 말라고 확실하게 말하라고 조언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저도 그래야겠다 싶어서 그 말을 기억했다가 나중에 어머니께서 반찬을 싸주시려고 할 때 저도 말했어요. 그날 반찬들 중에 간장에 절였던 고추 장아찌가 있었는데 고추장 양념에 버무려서 싸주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참고로 그 고추 몇 년 전부터 있었고 쉬기도 했고 맛도 이상해서 가져갈 때마다 바로 쓰레기통행이었던 아주 문제의 놈이었죠. 제가 보고 나서 어머니께는 죄송했지만 말했어요. 어머니 죄송해요. 저희 가져가도 잘 안 먹어요. 주지 마세요. 집에도 아직 반찬 많이 있어서 괜찮아요. 그러자 자기 아들 잘 먹는다면서 챙겨가라고 들은 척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오빠도 잘 안 먹는다고 저번에 싸주셨을 때도 잘 안 먹어서 버린 적이 있어서 차라리 그냥 안 가져갈게요. 혹시 가져갔는데 안 먹으면 아깝잖아요. 라고 대답했죠. 그러자 가져간 걸 지금껏 버렸냐고 묻기 시작하시더니 화를 내기 시작하셨죠. 네 시애미는 니들 챙겨준다고 기껏 허리 아파가면서 만들었더니 지금까지 가져가서 버렸냐고, 왜 귀한 거 버리냐고, 음식 아까운 줄을 모른다고 시작해서 너 만나기 전에는 우리 아들 집에서 내가 만든 거 맛있다고 잘만 먹었는데 너 만나고 입맛 다 배렸나 보다고 제가 다 문제라는 식으로까지 몰고 가더라고요. 정작 본인이 오래된 음식 챙겨주고 맛 이상하게 만든 건 생각 안 하시면서 애꿎은 제 탓으로 돌리는데 정말 억울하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저까지 화를 낼 수가 없어서 참고 있었죠. 그러자 어머니 무슨 랩이라도 하듯이 네 형님도 안 가져가고 너도 안 가져가고 아무튼 이놈의 집구석은 마음에 드는 며느리가 하나도 없다고 하시면서 삐지셔서는 문 닫고 방에 들어가시더라고요. 그걸 보고 있던 남편이 안 되겠는지 저보고 언제 자기가 안 먹었냐고 어머니 보고 음식 다 싸달라고 하면서 달래더라고요. 결국 그 반찬들 모두 싸왔습니다. 한마디로 대실패했죠.
집에 돌아와서 먹지도 않으면서 싸달라고 한 신랑에게 화가 나서 쏘아붙였어요. 나 이번에 큰맘 먹고 어머니께 말한 거라고. 아니 안 먹는 거 차라리 안 버리고 안 받아오겠다는데 왜 받아왔냐고 신랑에게 따지고 드니 그럼 어떡해. 우리 엄마 불쌍하잖아. 아 그냥 가져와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남편놈 미워서 어디 당해봐라 하는 생각에 어머니 반찬으로만 골라서 다음날 저녁상 차려줬어요. 그랬더니 손 하나도 안 대고 냉장고에 있는 다른 반찬 꺼내서 그거랑만 먹더라고요. 네, 시어머니 반찬들 언제나처럼 쓰레기통행 되었다죠. 정말 일도 도움 안 되는 남편놈이나 반찬 챙겨주시고 생색내는 시어머니나 왜 제 눈엔 다 똑같아 보일까요? 정말 어쩌면 좋죠? 이상 사연이었습니다. 다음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